안녕하세요. 윤득형의 죽음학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삶과 죽음의 공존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회에 대한 모습들에 대해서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현대사회 문화에서 사람들은 죽음을 많이 감추려고 합니다. 마치 죽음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죠. 아마 여러분들이 병원이나 장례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죽음을 실제 봤다거나 실제 시신을 만졌다거나 그런 사람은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이 땅에는 산자들 그리고 죽은 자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죽은 자들은 산자들로부터 철저하게 격리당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몇십 년 전에 가정에서 장례식이 이루어지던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 주로 가정에서는 그 시신을 병풍 안쪽, 뒤쪽에 모셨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장례식 하는 기간 동안에 우리가 산자와 죽은 자들이 그 안에서 공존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죠. 근데 현대 장례식은 어떻죠? 고인은 그냥 차가운 냉장실에 안치된 채 이 장례식장에는 고인 없이 장례를 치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죽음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진 데는 저는 다양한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핵가족화입니다. 핵가족화 됐기 때문에 이제 세대 간의 접촉, 교류가 줄어들었어요. 대가족 시절에는 대개 3대가 같이 살잖아요. 3대, 4대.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조부모의 죽음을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게 요즘 제가 장례식장에 가보면은 중고등학생은 보이지가 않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애들은 왜 없죠? 집에 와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 제가 종종 보게 됩니다. 장례식장이라는 거는 아이들에게 죽음을 가르칠 수 있는 정말 더없이 좋은 장입니다. 일가 친척의 장례식을 갈 때도 아이들을 데려가는 경우는 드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도시 집중화, 그리고 아파트 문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도시로 집중되고 아파트 문화로 변화되게 되면서 죽음을 다루는 장소가 어디죠? 병원하고 장례식장입니다. 전적으로 그쪽으로 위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 임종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 통계에 의하면 2018년 한 해에 29만 명이 사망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 병원에서 죽는 사람, 병원, 의원, 그리고 요양병원도 포함이 되겠죠. 한 80%가 그렇게 죽습니다.
근데 집에서 다들 죽고 싶어 하죠. 그렇지만 집에서 죽음을 맞이하기 힘들고요. 그리고 집에서 장례를 치른다? 이건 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파트에서 여러분들 장례하고 운구할 걸 생각을 해보세요. 조문객들이 아파트 <laughs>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또 집에서 음식 준비하고 예전에는 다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거 참 힘듭니다. 또 세 번째로는 임종 과정이 집이 아니라 병원이나 호스피스, 요양병원 등의 이 외부 시설로 이동한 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병원에서 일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병원에는 장례식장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대부분 병원들의 정말 시설 좋은 장례식장을 모두 갖추고 있잖아요. 제가 같이 일했던 다른 나라 그 인턴들이 있었거든요. 다른 나라 인턴들한테 물어봤어요. 병원에 장례식장 있냐? 병원에 장례식장이 없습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다른 나라들은 병원하고 장례식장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병원은 뭐 하는 곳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곳이잖아요. 병원이 장례 치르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 죽음을 상업화하는 어떤 경쟁 구도에 병원이 뛰어든 거예요. 그러면서 병원 장례식장이 세워진 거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게다가 그 유족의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 종합병원 장례식장들, 그죠? 종합병원 장례식장들 뭐 몇 군데 있습니다. 이제 그런 병원에서 장례식을 치러야지 가족이 뭔가 면이 서는 그런 장례로 변하게 됐죠. 네 번째는 회복이나 치유와는 상관없는 그저 생명을 유지시켜줄 수 있는 의학기술이 발달한 점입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이제 죽어가는 환자가 가족들 곁에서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 없어진 겁니다. 말기암 환자들에게 시행되는 항암제 투여, 그것을 비롯해서 뭐 연명의료 결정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것들이 있죠. 인공호흡기 착용이라든가 혈액투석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임종 과정에 접어들 때는 정말 아무 얘기도 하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만들게 된 거죠. 이렇게 마지막 순간에 환자의 모습은 가족들이, 특히 이제 자녀들, 그리고 손자녀들이 정말 기억해야 될 좋은 모습이어야 되는데 기억하고 싶지 않은 어떤 이제 처참한 모습으로 그렇게 새겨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산자들이 축제라도 벌이듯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가 그렇습니다. 이런 사회 속에서는 죽음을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죽음을 얘기하는 것이 불편한 사회에서 우리는 죽음을 멀리하고 죽은 자들과의 접촉을 단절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과 관련된 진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죽고 저도 죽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죽음을 가까이 하고 또 죽음을 성찰하면서 삶을 돌아보고 남아있는 삶을 의미 있게 사는 그런 노력은 우리가 정말 죽음이 가르쳐주는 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이 죽음 교육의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죽음을 볼 수 없는 우리 사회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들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